오늘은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칠 일 목요일 아침, 여기 플로리다 주의 주피터 비치라는 그런 그 동네, 지금 호텔 앞에, 호텔 앞에 있는 그, 그 뭐야, 해변에 나왔는데, 여기가 바로 그 대서양이고, 어, 지난 며칠 동안 계속 바람이, 어, 세게 불어서 오늘도 굉장히 그 센 그 파도가 치고 있네요. 아침 지금 해가 떠야 될 시간인데 구름이 꽉 껴서 해는 뜨지 않고, 어, 그러다 보니 아침에 걷는 사람도 그전보다는 좀 적고, 그리고 바람이 이제 오늘은 쌀쌀하네요. 그래서 이제 오늘 여기 넥스테라라는 그 회사, 저희 제일 큰 고객인데, 거기서 한 번 더 회의가 있고, 그 회의가 끝난 다음에는 이제 미네소타로 이제 돌아가게 되고, 어, 미네소타하고 여기는 날씨 차이가 아주 커서, 어, 미네소타는 아마 지금 영하 온도가 섭씨로 영하 한 팔, 구 도 되는 것 같은데, 여기는 섭씨로 영하 이십 도 정도, 그러니까 큰 차이죠. 예. 그래서 이제 미네소타로 떠나기 전에 여기, 오, 바람이, 어, 바람이 아니고 파도가 쳐가지고 발밑에 들어와서, 그래서 미네소타에서 인사 한번 더 드리고, 네. 한국의 코로나 바이러스가 문제가 빨리 해결이 돼서 모든 사람들이 정상적인 생활을 하고 모두 활발하게 활동을 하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 간절합니다. 네, 바이바이.